여러분, 김재구입니다. 그 김경률 회계사라는 분이 그 앙투아네트 발언에 윤 대통령님하고 한동훈하고 둘이 전화로 언쟁이 있었다. 자, 이런 얘기들이 오늘 또 나와가지고 말씀드리는데요. 김건희 여사가 처음 보낸 메시지에는요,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본인 특검 문제로 불편하셨던 것 같은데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다. 자, 이런 표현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하고 한 후보 갈등이 그 전부터 계속 있었음을 암시하는 그런 대목이라고 난 생각을 하는데, 갈등의 시발점은 지난해 12월 19일 당시에 법무부 장관이던 한 후보의 발언에 있다는 거예요. 장관 사퇴를 앞두고 있던 한동훈은 국회에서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해서 입장을 묻는 취재진 질문에 법 앞에 예의는 없다. 자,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자 다음 날 12월 20일 날 일부 언론이 한 후보가 총선 후 특검이란 조건부 수용 의사를 내비쳤다고 신문에 대서특필이 되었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 재의 요구권, 거부권을 행사하려던 윤석열 대통령은 주변에 불쾌한 감정을 감추지 않았다고 이런 얘기들이 이제 흘러나왔었는데요. 자, 양측의 첫 균열이 촉발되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언론 기자들이 김 여사 특검법을 조건부 수용한 건 아니냐, 이렇게 이제 한동훈 현재 후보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미 충분히 말씀드렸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제가 방송한 것 같습니다. 12월 26일 날 비대위원장에 취임한 후에 임기 첫날 오늘부터는 여당을 이끄는 비상대책위원장이기 때문에 당과 충분히 논의된 내용에 대해서 책임있게 발언을 하고 과감하게 실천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는 것이다. 12월 27일 날인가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특검 거부권 행사는 너무나 당연하다. 자, 1월 5일 날 이 얘기했죠. 한동훈 현 후보가 이 대목에서 김건희 여사 특검법 의사 반대를 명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일부 비대의원들이 돌출 발언이 이제 시작됩니다. 1월 8일 날 김경률 비대의원은 김건희 여사 리스크 모두 알고 있다. 그리고 모두 다 알고 있지만 말을 못할 뿐이다. 자, 이렇게 뉘앙스를 풍깁니다. 김경률 비대의원이. 그리고 5일이 지난 뒤에 1월 13일 날인가요? 박은식 비대의원도 김 여사 리스크에 대통령이 직접 나서야 한다. 자, 이렇게 이제 불질르기 시작합니다. 진부에서 온 비상대책 위원들이요. 자, 비대의원들 발언에 한동훈 현 후보는 그 당시에 내부적으로 잘 대화하겠다. 다만 징계는 어렵다. 이런 취지로 답변을 했어요. 결론적으로는요, 김경률 또는 뭐 박은식 이런 비대의원들하고 호흡이 잘 맞고 있다. 이런 걸 뉘앙스로 풍기는 거 아니었었나요?
한동훈 현 후보님이. 그리고 양측의 긴장감이 계속 이제 높아지는 가운데 김건희 여사가 1월 15일 날 한 후보에게 대통령과 제 특검 문제로 불편하셨던 것 같은데 제가 대신 사과드린다. 한 번만 대통령과 통화하시는 거나 또 만나시는 건 어떨지, 이렇게 문자가 이제 한동훈 위원장에게로 옵니다. 김건희 여사가 문자를 보낸 것이죠. 자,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 현 후보한테 문자를 보내고 난 이틀 뒤에 김경률 비대위원이 한 유튜브 방송 나가가지고 김 여사를 프랑스 혁명을 촉발한 마리 앙투아네트에 빗대며 사과를 촉구합니다. 공교롭게도 김경률이가 유튜브에 나가가지고 마리 앙투아네트 얘기를 하던 날 한동훈 현 후보는 서울시장 신년 인사위에서 김 비대위원의 마포 출마를 전격적으로 발표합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당내 안팎에서는 김경률의 발언이 한동훈의 생각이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퍼져나오면서 급속도로 이게 퍼지기 시작했어요. 김경률의 마리 앙투아네트 발언 이후에 대통령과 한 후보는 전화로 엄청 심하게 언쟁을 벌였다는 이런 말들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지난해 12월 19일 날인가요? 그날 봉합됐던 상처가 다시 터지기 시작한 것이죠. 자, 그리고 17일 날 김경률 비대의원이 마리 앙투아네트 얘기를 꺼내고 그 다음 날 1월 18일 날 한동훈 후보는 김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의 전후 과정에서 분명히 아쉬운 점이 있고 국민이 걱정하실 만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을 고칩니다. 그 당시에 말이 자꾸 이제 천천히 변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김경률이가 말한, 박은석이가 말한 이쪽에 힘을 실어주는 그런 언행을 계속 해왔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가 제 불찰로 자꾸만 일이 커져 죄송하다. 사과로 해결된다면 천번 만번 사과를 하고 싶다. 자, 19일 날 김건희 여사는 사과가 반드시 사과로 이어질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정치권에서는 있는 것 같다. 그럼에도 모든 걸 위원장님 의견에 따르겠다. 자, 이 문자가 와요. 이 문자들을 두고 친윤계하고 친한계 이 두 그룹이 해석이 다릅니다. 친윤 측은 명백하게 사과 의사를 밝힌 것이다. 또 우리 저 세 사람 후보 윤상현, 나경원, 원희룡도 똑같은 맥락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후보 측은 전후 사정을 보면 사과 취지가 아니었다, 이렇게 반박을 하는 상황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해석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전자가 맞다고 봅니다. 자, 여러분, 한 후보 측이 주목하는 건 뭐냐? 19일 문자 중에 진정성 논란의 책임론까지 불붙듯 이슈가 커질 가능성 때문에 쉽게 결정을 못하는 것일 뿐이다. 한 위원장이. 자, 대선 전국에서 허위 기재 논란으로 사과 기자회견을 했을 때 오히려 지지율이 10% 빠졌다는 대목이 나옵니다. 김건희 여사가 보낸 문자 안에서. 그렇다고 해서 전체적 맥락을 봤을 때 한 위원장이 충분히 이것을 김 여사가 본인 아니겠습니까? 한 위원장이 이것을 대통령과 전화해서 충분히 사과를 받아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묵살해버린 것은 한동훈 현 후보님이 맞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말이죠. 그 당시에 김건희 여사와 좀 친한 대통령실의 참모들이 김 여사 사과를 반대했다는 말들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런 기류를 한 후보 측도 인지를 하고 조심스럽게 들술건에 빠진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저는 들어요. 그러면 한 위원장님이 그때도 김경률, 박은석 내지는 진중권 이런 진보파들이 국민의힘으로 입당을 해서 함께 일을 하게 됨으로써 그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대통령실 김건희 여사 이렇게 어떤 뭐 연관된 그런 것들을 한 위원장이 정리를 하지 못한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1월 21일 날 이관섭 비서실장은 윤재옥 원내대표하고 함께 한동훈 위원장 이렇게 3자가 회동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후보에게 사퇴를 요구했어요. 한 현 후보는 그 당시에 거절을 했죠. 자, 그래서 윤 대통령 한동훈 갈등이 외부로 흘러나오기 시작을 했고, 자, 이렇게 되니까 갈등 폭발이 여권 공멸 위기까지 온다는 그런 생각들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하고 한동훈 후보는 이틀 뒤에 1월 23일 날 충남 서천 화재 현장에서 재회를 하면서 국민들에게 봉합이 됐다는 것을 어떤 행동으로 이렇게 보여주었는데 사실은 이게 그렇게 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한 후보와 함께 지금껏 생사를 가르는 여정을 겪어온 동지였다. 이렇게 이제 문자를 보내면서 김경률 회계사의 극단적 워딩에 너무 가슴이 아팠지만 위원장님의 다양한 의견이라는 말씀에 이해하기로 했다. 자, 이렇게 긍정적으로 한동훈 위원장과 대통령과의 그 깊이 패인 이 감정들을 봉합시키기 위해서 엄청 노력한 부분이 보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문자에서요. 자, 그리고 네 차례 문자에 답이 없는 한동훈.
자, 김 여사는 1월 25일 날 마지막 문자를 발신합니다. 대통령께서 지난 일에 큰 소리로 역정을 내셔서 위원장이 마음이 상했을 것 같습니다. 큰맘 먹고 비대위원장까지 맡아주셨는데 서운한 말씀 들으니 얼마나 화가 나셨을지 충분히 저는 공감을 합니다. 자, 이렇게 위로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 그 당시 위원장에게 메시지로 위로의 문자를 보내요. 자, 김 여사는 또 이어서 다 나의 잘못으로 기인한 것이라 뭐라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조만간 두 분이 식사라도 하시면서 오해를 푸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게 뭐 잘못된 겁니까? 두 분이 너무 깊은 감정을 어쨌든 봉합을 시키기 위해서 노력한 것은 김건희 여사님이었다. 김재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윤 대통령과 한 후보는 그 4일이 지난 날 29일이죠. 대통령실에서 2시간 37분간 오찬 회동을 갖습니다. 자, 그런데 그로부터 5개월이 지나고 지금 전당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자, 7월 23일 날 전당대회를 합니다. 근데 이것이 지금 완전히 모든 것을 다 쓰나미처럼 덮어버렸어요. 야당 패거리들한테 엄청난 빌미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당대회 끝난 뒤라도 이 문제를 매듭지지 않으면 대통령실과 김건희 여사, 국민의힘 이게 정상적으로 운영이 될지 걱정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이 단추를 잘못 낀 우리 한동훈 후보가 김경률, 박은식, 진중권 이런 진보파들을 영입을 함으로써 일이 불거지고 커진 거 아니겠습니까? 김건희 여사만 탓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렇게 보는데 오늘 제가 진중권 교수 페이스북에 들어가 봤습니다. 진중권 교수가 페이스북에 글을 썼어요. 근데 이 글을 제가 이제 오늘 가지고 나왔는데 저는 진 교수가 페이스북에 쓴 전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판단하십시오. 진중권 교수가 쓴 글입니다. 내가 직접 확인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원희룡, 이철규 그리고 댓글 부대들이 문제의 문자를 흘린 게 한동훈 측이라고 같지도 않은 거짓말을 퍼뜨리고 다니나 봅니다. 내가 직접 확인을 했다고 한 것은 이 사안에 대해서 사건 당사자인 김건희 여사에게 직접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지난 총선 직후에 거의 2년 만에 김 여사한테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진중권 교수한테. 자, 이 기록을 보니까 57분 동안 통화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진중권 교수가 내가 직접 했다고 한 것은 바로 이 통화를 이야기한 겁니다 라고 오늘 페이스북에 글을 썼어요. 지금 나오는 얘기 이미 그때 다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친윤 측에서 주장하는 내용은 내가 당시에 김건희 여사께 직접 들은 것과 180도로 틀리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 자, 이렇게 이제 반격을 해요. 진중권 교수가. 그리고 당시에 김건희 여사는 대국민 사과를 못한 것은 전적으로 자신의 책임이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은 사과할 의향이 있었는데 주변에서 극구 말렸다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진중권 교수한테 전화를 걸어서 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번 사과를 하면 앞으로 계속 사과를 해야 하고, 그러다 보면 결국 정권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논리로 이야기를 그렇게 들었다는 거예요. 진중권 교수의 요거는 해석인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사실 그때 진중권 교수님께 전화를 걸어서 조언을 구할까 하다가 말았는데 지금 와서 생각하니 그때 전화를 했어야 했다. 후회하고 있다. 이렇게 김건희 여사가 진중권 교수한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있으면 바로 진중권 교수님께 전화드리겠다. 꼭 내가 전화하지 않아도 보시기에 뭔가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되시면 언제라도 저에게 전화를 주십시오. 김건희 여사가 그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믿는 주변 사람들 중에 자기 사적인 이익만 챙기는 이가 있는 걸 나도 안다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진중권 교수는 여기에 대해서 누구냐고 물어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맥락상 대국민 사과를 못하게 말렸던 사람들 중에 하나로 이해를 했다는 거예요. 진중권 교수가. 결국 김건희 여사는 나 때문에 총선을 망친 것 같다. 모든 사람에게 미안하다. 한 위원장이 화가 많이 났을 것이다. 이제라도 한 위원장과 대통령님을 화해시켜드리고 싶다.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김건희 여사가 진중권 교수한테 이야기를 했다는 건데, 자, 이 통화 내용을 봐도 김건희 여사는 어떻게 해서라도 한동훈 현 후보하고 대통령과의 그 화해를 시키기 위해서 엄청 노력한 부분 흔적이 보입니다. 그거 아니면 진중권 교수한테 김건희 여사가 전화했을 리도 없죠. 당시만 해도 대국민 사과를 거부한 책임은 전적으로 김건희 여사에게 있다고 얘기하면서 김건희 여사가 그 그릇된 결정은 주변 사람들의 강권에 따른 것이라고 했는데, 자, 두 달 사이에 그 동네 말이 180도로 바뀐 것 같다라고 말하는 진중권 교수. 자, 사과를 못한 게 한동훈 때문이라고 하는데 참 어이가 없다. 자, 이렇게 이제 진중권 교수가 말을 하는데요. 그 페이스북에 김건희 여사와 대화 내용을 써놓고 이제 마지막에 진중권 교수 본인의 생각을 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이가 없는 것은 보수의 정체성을 흔들기 위해서 얼치기 좌파 장장 57분 통화에서 조언을 구한 것은 정작 김 여사님이 아니냐. 그러니까 얼치기 좌파 저 홍준표 시장이 말한 부분을 또 반격을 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전화를 와가지고 나한테 조언을 구한 거 아니냐. 그런데 우리가 얼치기 좌파라고? 자, 이렇게 이제 반격을 하면서 한 위원장하고 진중권 교수는 총선을 끼고 6개월 동안 문자도 주고받은 적이 없고, 그리고 나랑 접촉한 게 죄라면 그 죄는 김건희 여사에게 물어보는 게 합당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여기서요, 진중권 교수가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이 나는 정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어요. 자, 김건희 여사한테 물어보라는 거예요. 통화는 자기하고 했는데 이렇게 이제 김건희 여사와 통화한 내용을 페북에 쓰면서, 근데 우리는 진중권 교수의 글을 본 것이지 그 내용, 대화 녹취록은 모릅니다. 이게 진중권 교수가 한동훈 현 후보 입장에서 어쨌든 대화 내용이 57분입니다. 지금 쓴 거는요, 불과 몇 분 안 돼요. 그러면 그 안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진중권 교수가 또 김건희 여사한테 무슨 얘기를 했는지, 이런 것들은 또 우리가 궁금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꾸 이 일을 크게 만드는 분들 이제 자중하십시오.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저 김건희 여사님에게 물어보세요. 제가 지금 한 말 중에 사실에 어긋나는 내용이 있나요? 물음표. 그런데 왜 지금 180도로 물구나무선 이야기가 나오는지 이해가 갈 수가 없네요 라고 글 마무리를 합니다. 저는요, 진중권 교수님은 난 항상 정치평론가로서는 대단한 분이다 이렇게 여기고 제가 살아왔는데, 이번 이 사건에 개입을 하셔가지고 그 김경률 한동훈 위원장이 영입하면서 들어와가지고 아주 이중대 성격을 가지고 그 진보의 성격을 버리지 못하고 결론적으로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공격을 해서 이것을 그 당시에 한동훈 위원장이 김경률이나 박은석 이런 분들을, 그 진보에 들어온 분들을 제거를 했으면 이런 사단이 안 일어납니다. 그런데 함께 끌려가면서 나중에는 그 사람들의 의견 그리고 그 사람들의 생각하는 부분을 함께 공유했다는 것이, 이것이 문제를 지금 만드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한동훈 위원장이 당대표가 뭐 거의 된다고 사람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결선까지 간다고 보고 있는데, 그런데 중요한 건, 자, 당대표가 됐어요. 이게 이 앙금이 이게 가시겠습니까? 이재명 패거리들한테 엄청난 빌미를 줬으므로 아마도 이거 하루 이틀에 끝날 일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치면 한동훈 위원장 9월 달에 이제 대통령 후보 출마하기 위해서 사퇴를 하실 건데, 또 한 번 국민의힘은 또 바람잘 날이 없는 그런 아주 아수라장 같은 그런 것을 또 우리가 마중을 해야 돼요.
저는 그래서 이쯤에서 한 위원장님께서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빨리 대통령 들어오시면 먼저 전화 걸어가지고 찾아가셔서 이것을 봉합하지 않으면 당대표가 되시더라도 이거 대한민국 보수들 마음 편한 날 정말 없을 것 같습니다. 한 위원장님이 계속 이것을 김건희 여사 쪽으로 전부 다 던져버리고 본인은 아무런 것도 잘못한 게 없다. 그리고 모든 건 김 여사 대통령실에서 문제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김경률, 진중권, 또 박은식 이런 함은경 이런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패대기 쳐버리면은 모르겠습니다. 당대표가 되시더라도 그 길이 정말 엄청 험할 것이다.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김재구 TV가 한동훈 후보님 지지하시는 분들한테 엄청 뭇매를 맞고 있는데 일단 전당대회가 끝나면 또 우리도 봉합될 것이고 지금은 제 소견은 이렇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